네, 오 분 자유 발언을 하기에 앞서서 어, 그젯밤에 발생한 이태원 사고로 인하여 안타깝게 희생되신 분들의 명복을 빌며 민주, 더불어민주당의 대표의원으로서 부상자 여러분들의 빠른 쾌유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존경하는 오십오만 안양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관양 일동, 관양 이동, 달안동, 부림동 지역구의 더불어민주당 윤해동 의원입니다. 먼저 이렇게 오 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최병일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불철주야 우리 안양시의 발전을 위해서 애쓰고 계시는 최대호 시장님을 비롯한 이천여 공직자 여러분 및 항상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는 언론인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 분 자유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서 교도소 이전과 관련된 사항 및 다르다와 틀리다는 다르다라는 주제로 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먼저 교도소 문제와 관련된 논란 부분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소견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우리 안양시에는 교도소 이전이냐 교도소 재건축이냐라는 문제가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교도소 이전이라고 주장을 하고 또 일부에서는 교도소 재건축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사항은 같은데 주장은 다른 것입니다. 서로의 주장에 대해서 누가 맞고 틀리다를 판단하기 전에 정확하게 용어에 대한 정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넓은 땅에 십오 층짜리 건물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 건물의 저층부인 일 층과 이 층은 상가로 이루어져 있고 삼 층부터 십오 층까지는 사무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어떠한 필요에 의해서 새로운 땅이 생겼고 그 새로운 땅으로 사무실의 기능을 완전히 이전하고자 합니다. 십오 층짜리 건물 용도 전체를 새로운 땅으로 이전하고 싶지만 부득이한 여건상 사무실 기능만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십오 층짜리 건물을 헐고 그 땅에 기존에 존재하던 이 층짜리 상가 기능을 조금 확장해서 사 층짜리 상가로 새로 짓고자 합니다. 물론 전체적으로는 십오 층짜리 건물이 있을 때보다는 훨씬 축소된 규모이며 나머지 여분의 땅은 정원이나 다른 용도로 사용하고자 합니다. 이럴 경우에 이것은 기존의 건축물을 사무실로 재건축을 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상가로 재건축을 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누가 봐도 기존의 사무소와 상가의 복합 건축물을 상가로 재건축하는 것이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새롭게 재건축한 상가 건축물에는 이미 사무소의 기능은 전혀 없고 기존보다 조금 확장된 상가 건축물로 새로 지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사무실 이전 상가 재건축이라는 표현이 맞을 것입니다. 다시 교도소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기존에 교도소와 구치소 기능을 동시에 가진 건축물이 있었지만 교도소는 새로운 곳으로 이전을 하고 기존의 구치소보다 조금 확장된 새로운 구치소 건물을 지었다면 이것은 교도소는 이전하고 구치소로 재건축했다는 표현이 맞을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주제로 오 분 발언을 하게 된 것에 대해서 매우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양시에 있는 교도소를 완전히 이전하고 그 땅을 우리 안양 시민에게 돌려줘야 한다는 것은 가장 이상적이며 안양 시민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사안입니다. 그러나 그 이상을 실현시키기가 어려운 상황이라면 차선택을 선택하는 것이 보다 현명할 것입니다. 흡족하지는 않지만 교도소를 이전하고 기존보다 대폭 축소된 구치 기능을 가진 구치소 건축물로 재건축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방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금은 교도소 이전이냐 교도소 재건축이냐라는 비생산적이고 소모적인 논쟁을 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기존의 교도소 부지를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활용할 것이며 어떻게 해야 우리 안양 시민에게 더 많은 혜택이 주어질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안양 시민 여러분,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다르다와 틀리다는 분명히 다릅니다. 내가, 나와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상대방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저 또한 교도소 땅에 구치소가 존치되는 것에 대해서는 매우 유감스럽고 이렇게 추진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분들의 마음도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더 좋은 대안이 없는 상태에서 상대방의 주장을 비방하거나 소모적인 논쟁으로 우리의 소중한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았으면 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가진 지혜를 하나로 모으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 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